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상태 그대로 이렇게 들었습니다. 어떻게 치워야 되지? 아, 더러워. 아, 너무 싸가지없어 이거. 아, 꼬리에 똥 묻었어요. 청소 브이로그라고 쓰고 택배깡이라고 읽는다. 쉽지 않아요, 청소. <laughs> 안녕하세요, 머랭이들. 민카롱입니다. 이번 영상은 같이 화장품 치우는 느낌으로 청소 get ready with me를 준비했어요. 진짜 화장품 정리가 너무너무 안 돼갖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지 않으면 치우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우선 대략 요런 상태. 지금 너무 더러워가지고 저도 막막한데 현재 시각 12시 30분. 저는 한 번 맘먹고 청소할 때는 맨손으로 하지 않고 이런 니트릴 장갑을 사용하거든요. 장갑을 끼면 약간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저만 그런가요? 노래를 들어볼까요? 저는 노래 들으면서 청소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물론 청소하는 걸 좋아하진 않지만 <laughs> 뭔가 음악에 집중하다 보면은 생각 없이 좀 치우게 되는 것 같아서 맘먹고 할 때는 원래 노래를 크게 틀어놓고 하는데 지금은 또 밤이라 노래를 크게 틀어놓을 수 없고 영상도 찍고 있으니까 저작권 이런 것 때문에 또 난리 난단 말이죠. 일단 첫 번째로는 고양이가 주문했어요. 네, 고양이를 주문했어요. <laughs> 이거 뭐더라? 잠옷을 샀었어요. 우리 머랭이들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분명 잠옷을 위아래 맞춰서 다 사는데 이렇게 항상 이렇게 짝짝이가 되어 있거든요. 빨래할 때 하나씩 빠지고 그러면 짝짝이 되니까 새 잠옷을 입고 시작하는 거죠. <laughs> 어머, 이쁘다. 바지는 안 보이게 갈아입어볼게요. 어머, 비추려나? 이렇게 갈아입어주고 뭐가 왔는지 봅시다. 모자를 샀었어요. 이렇게 또 하나씩 까보면은 정리가 안 될 것 같은데 귀여워. 맞아, 이거 약간 고구마 무스 토핑 같은 느낌이라서 샀었는데 귀엽다. 아, 그리고 이거는 사놓고 망한 모자. GG 모자는 색감이 모델 컷은 안 그랬는데 실제로 봤을 때 약간 야쿠르트 <laughs> 색감만 보고 반품하려고 그랬는데 귀찮아서 못했던? 그리고 뭐 바지 산 것들? 이거는 선물 받은 후드티. 비타민! 이거 진짜 사고 싶었던 거 최근에 두 개 샀거든요. 스탠리 텀블러. 이거 너무 핫하잖아요? 너무 예쁘다. 미쳤어. 마음에 들어서 두 개 샀거든요. 왜냐면 품절이 자주 나고 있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올리브 컬러 두 개 구매했는데요. 너무 예쁘다. 시트론 텀블러. 제 얼굴이 절대 작지 않은데 같이 있으니까 얼굴이 엄청 조그매 보이네? 뭔지 알죠? 그 연예인들 소주잔? <laughs> 텀블러는 처음 쓰실 때 그 연마제를 꼭 제거해줘야 되거든요. 똑똑한 척. 키친타올에 식용유 같은 거 묻혀갖고 이렇게 해주시면 연마제가 묻어나올 거예요. 그래서 바로 쓰지 마시고 꼭 연마제를 닦아주셔야 됩니다. 필라테스나 또 PT 같은 거 등록해갖고 약간 스테인리 약간 이런 거 하는 거지. 입생로랑? 입생로랑 신상 립이네. 요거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쁘다. 루즈 삐르 끄띠르. 에? 이게 누드 색깔이라고? 다음에 발라볼게요. 아, 이렇게 하면 청소를 못해. 어쨌건 택배 온 것만 뜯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언더 속눈썹 지금도 붙이고 있는데 마음에 들어갖고 쿠팡에서 잔뜩 샀거든요. 요즘 빠진 언더 속눈썹을 이렇게 많이 구매했습니다. 클리오? 시딩으로 보내주셨나봐요. 킬 커버 스킨 픽서 쿠션. 유진이 너무 예뻐. 전 컬러를 다 시딩으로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클리오. 열심히 아껴 쓰겠습니다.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아, 약간 오피스 컨셉이구나. 민카롱 사원증 이렇게 제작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귀여워. 감사해요. <laughs> 프로아이 팔레트 에어가 새로 나왔대요. 그것도 화장품 정리 코너로 보내고. 어? 이니스프리 마리떼 이 귀마개 주는 건데 저 이거 아까 올리브영에서 시켰거든요? 어머, 나 이거 취소해야겠다. 또 주셨으니까. 이거 제가 좋아하는 잡티 세럼? 마리떼 귀마개 이거 갖고 싶어서 아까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너무 귀여워. 오, 너무 귀여워. 아니, 가격도 너무 저렴하더라고요. 이거 세트로 파는데 귀마개 값도 안 나오는 가격으로 올영에서 팔아갖고 아까 시켰거든요. 배송 시작되기 전에 취소해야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니스프리. 올겨울 따뜻하게 제 귀를 보호할게요. 아니, 이게 청소 브이로그가 아니라 진짜 택배깡이 돼버렸어요. 다 시딩 박스네요. 제가 산 것들은 어디 갔죠? <laughs> 아, 맞아. 이거 아까 봤는데 핸드 워머를 선물로 주셨네요? 아, 귀여워. 손톱 영양제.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요거는 제가 저번에 러비온 세일을 하길래 이 마스크팩 좋아가지고 잔뜩 샀거든요. 좋은 거는 또 쟁여야겠지 않겠습니까? 요거는 삐아에서 보내주신 선물이네요. 핸드크림 시딩, 웨이크메이크에서 주신 신상 섀도우 팔레트랑 듀이젤 글로우 틴트. 어우, 뭐가 너무 많아. 들어준 너의 디스코 게임 체인저. 나오세요. 시간만 자꾸자꾸 흐르고 내가 너의 죄라서 이것도 나야 나야 나. 바이에콤에서 너무 귀여운 시딩을 보내주셨습니다. 귀엽다. 이거 너무 아까워서 케이스 어떻게 버려요? 정샘물에서 시딩을 주셨습니다. 근데 와, 내용물 엄청 꽉 차게 담아주셨는데 저 이 파우치 시딩이 대박인 것 같아요. 너무 센스 있는 선물. 이거는 저희 어머니께서 택배로 보내주셨는데요. 사실 이거 엄마 보내주신 지 한 달이 <laughs> 넘었거든요. 스팀 물걸레 청소기? 이거 보내주셨는데 그 패브릭 소파 청소가 잘 된대요. 저희 집 바닥이 지금 대리석이라서. 아, 뭐 하세요?
아, 꼬끄 꼬리에 똥 묻었어요. 씻기고 올게요. 저희 집 고양이 꼬끄는요, 가끔 이제 간식을 너무 많이 먹거나 과식을 했을 때 똥을 자꾸 엉덩이에 묻히고 와요. 그래서 엉덩이를 계속 씻겨줘야 돼. 엉덩이 털 밀고 뭐 해도 자꾸 저렇게 똥을 묻히더라고요. 주시할 거야. 꼭 내가 이렇게 바쁠 때만 똥을 그렇게 싸니 너는? 베나인 클린케어 스팀 물걸레 청소기. 고맙습니다 엄마. 잘 쓸게요. 깨끗하게 살게요. 웬만한 청소기는 다 갖고 있는데 청소가 습관이 안 되면 더럽게 사나 봐요. 머리들 저 진짜 대박인 거 샀어요. 저는 청소는 장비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해외 배송으로 정말 오랜 시간 알아보고 찾은 끝에 요거를 2개 샀습니다. 이런 거를 알아보기까지 정말 오래 걸렸거든요. 이게 뭐냐면 립스틱 정리함 대형 개당 7, 8만원 했던 것 같아요. 8만원? 이랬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립스틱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바구니에다가 다 몰아두고 정리가 안 돼가지고 좋아하는 제품들 위주로 좀 깔끔하게 저도 정리하고 싶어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웃긴 게 배송비 무료라고 했는데 착불로 22,000원 더 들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무게가 나가고 크기가 큰 것들은 추가 운임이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입생로랑에서 주셨던 거 한번 담아볼까요? 오, 퍼펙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대박이죠. 아, 이거 진짜 너무 찾아다녔던 건데 진짜 엄청 검색하다가 뭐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데 검색해도 없는 거예요. 근데 옥션인가? 11번가인가 거기서 찾아가지고 샀어요. 이거는 이따 잘 정리해보도록 하고, 이거는 오픈 YY 9 더 오픈 프로덕트였죠. 거기서 청룡의 해라고 용 티셔츠를 이제 시즌 제품으로 팔았는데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잔뜩 샀어요. 요거를 사고 나서 긴팔 입었는데 생각보다 핏이 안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냅뒀는데 최근에 뉴진스가 이거 반팔을 입었더라고요. 근데 저도 반팔이 있습니다. <laughs> 잘 샀다. 지금은 품절이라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저는 완전 오픈 시간 맞춰서 샀거든요. 일단 복도 상태가 이렇거든요. 지금. <laughs> 화장품을 기존에 까놨던 것들인데 왜 이렇게 세워놓냐면 안 들어가요, 화장품 방에. 그래서 화장품 방을 우리 먼저 정리해볼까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상태 그대로 이렇게 들었습니다. <laughs> 여기를 좀 정리해봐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제가 마켓 때 잔뜩 사놨던 코스노리 틴트. 아까 양치해가지고 지금 입술 테두리만 남아있거든요. 가장 더러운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찍어볼게요. <laughs> 이러니 청소를 못하지. 어떻게 치워야 되지? 아, 우선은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버릴 것들 있죠? 뭐 유통기한이 지나거나 아니면은 사거나 시딩 받은 제품들 중에서 저렇게 부피가 커서 그냥 박아둔 아이들 있죠? 그런 것들 까가지고 알맹이만 넣어야 될 것 같고, 지금 바닥을 보면은 너무 더러워요, 바닥이 진짜.
바닥이, 그러니까 제가 치워보려고 분리를 하다가 힘들어갖고 며칠 뒤에 다시 왔는데 보니까 또 힘들어갖고 그냥 포기하고 해갖고 이렇게 됐거든요. 버릴 것들 버리고 굴러다니는 쉐딩은 쉐딩끼리, 뭐 립은 립끼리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사실 뒤에 있는 화장품은 못 쓴 지 진짜 오래됐어요. 그냥 저렇게 방치용? 화장대에서 화장을 안 하거든요. 비포. 머랭이들, 지금 시간이 12시 좀 넘어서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 7시 44분이 되었습니다. 미쳤다. 와, 어지러워요. 집중해서 진짜 열심히 치웠는데 저는 그래도 이 시간이면 모든 게 다 깨끗하게 정리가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네요. 치워야 되는데 이제 아침이 돼가지고 씻고 조금 잔 다음에 자고 일어나서 나머지를 치워볼게요. 어쨌건 오늘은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포기한 거 아니야. 잘했어, 이 정도면. 그치, 꼭대야? 잘했지? 너는 왜 안 자? 귀여워. 고양이들 good morning. 저도 한 3시쯤 일어났는데 멍 때리다가 배고파가지고 양카로를 불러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테이크 집에 왔습니다. 지금 선크림을 발랐는데 좀 치크라도 어떻게. 나 요즘 근데 잘 자서 피부 좋다, 어때?
음, 그러네.
아니, 또 먹어야 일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스테이크랑 듬뿍 즐기고 진짜 오늘 다 치울 거예요. 진짜 할 수 있어요. 여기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스테이크 집인데요. 텍사스 로드하우스. 여기서 주는 빵이 진짜 미쳤어요. 이 버터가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아웃백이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이 버터 진짜 미쳤어요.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국 미슐랭 맛집보다 맛있었던 피시앤칩스.
맞아.
제가 런던 가가지고 피시앤칩스를 먹었는데 콩인 건가? 한국에서 만든 그 손맛 때문에 그런가? 고기를 먹어야 돼.
코딱지 있다.
이건가?
어.
코딱지 아니야. 코 가루야. 어린이들, 저는 지금 다이소에 가고 있습니다. 원래 청소하려면은 다이소 꼭 가야 되는 거 아시죠? 저희 집 밑에 다이소가 있거든요. 바로 1층에. 근데 좀 작아. 저는 큰 다이소를 보면 가슴이 뛴단 말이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집에서 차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다이소가 진짜 커요. 여기 혹시 뭔가 정리 꿀템이 없나 알아보러 왔습니다. 있으면 사가야지. 이런 다이소, 이런 데를 보면 가슴이 뜁니다. 여긴 이게 많이 있네. 두 개만 더 쟁이겠습니다. 저 또 앞머리가 많이 자라갖고 셀프로 잘라야 되는데 비싼 게 이유가 있겠죠? 5,000원짜리. 앞머리가 생기니까 꼬리빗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이거 좋다. 많이 들어있는데 1,000원이네?
이 청소용품을 사야 되는데 뷰티용품만 잔뜩 사고 있네. 그런 브러쉬 정리함으로 쓸만한 것들을 찾고 있는데 없네요. 이거 텀블러 정리하기 엄청 좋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텀블러가 진짜 많아서 오, 이거 사가야겠다. 나 쓸데없는 것만 잔뜩 사서 짐을 늘리는 것 같은데. <laughs> 머랭이도 이거 아이셔 자두맛 드셔보셨어요? 이거 단종된 건데? 어머, 다 사. 이게 작년 화이트데이 에디션으로 한정판으로 나온 건데 재고가 남은 건가? 와, 대박. 머랭이들, 저 갑자기 상큼해졌죠? 집 와서 부지런히 메이크업 영상까지 하나 찍었습니다. 청소가 우선인데 또 메이크업 영상 찍는 것도 중요하니까 좀 강아지상 메이크업 이렇게 해봤고 정말 열심히 또 치웠어요. 카메라 켜기 전까지 치워서 우선 방에 발 디딜 공간은 이렇게 생겼고 뒤에 보시면 아무데나 처박아둔 것 같지만 나름 규칙들을 정해가지고 분리해서 이렇게 또 정리를 했고 이쪽에는 트롤리들 정리를 했는데 제품군 나눠가지고 뭐 이렇게 다 해놓으려고 사가지고 이렇게 놨는데 생각보다 이 정리가 너무 쉽지 않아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정말 완벽하게 이 트롤리까지 정리를 할 줄 알았는데 나름 분리해서 박아두고 쿠션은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우선 발 디딜 틈이 생겼다는 것만으로 저는 지금 너무 감사하면서 만족하고 있고 쉽지 않아요, 청소. <laughs> 올리브영처럼 만들어 놓고 싶었는데 그거는 며칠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요즘 계속 우울한 거예요. 뭔가 풀리지 않는 우울함이 있어서 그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화장품 방이 너무 더러운 거, 화장품 정리가 안 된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데 이걸 해야 한다는 건 저는 분명히 알아요. 근데 자꾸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마음속 깊숙이 계속 우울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마음을 다잡고 나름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꽤나 정리를 했는데 그 우울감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복도도 되게 깨끗하거든요. 이제 화장품방 마지막으로 너무나 기대하고 있는 이거 제가 보여드렸었죠. 이 아크릴 립스틱 수납장 샀다고? 여기다가 립스틱들을 쫙 정리해 볼 거예요. 제가 이거 엄청 찾아가고 11번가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208구예요, 하나가. 77,440원. 혹시 정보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 주세요. 댓글로 링크 남겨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 샀으니까 총 416구를 수납할 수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직업이 뷰티 크리에이터다 보니 립스틱이 정말 당연히 1000개가 넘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기다가 모두 수납은 못할 것 같고 좀 아끼는 것들, 자주 사용하는 것들 쇽쇽쇽 넣어보려고 하는데 이게 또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평소에 립스틱을 어떻게 정리를 하냐? 약간 이런 식으로 다이소에서 수납함을 사가지고 촉촉립하고 매트립 나눠갖고 이렇게 정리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부고 이렇게도 정리해놨고 이렇게도 있고 또 팬트리에 박아둔 립스틱 수납함만 10개 정도 더 있는 것 같아요. 잘 쓰는 것들 위주로 해서 한쪽에는 촉촉립, 한쪽에는 매트립 이렇게 구분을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사랑하는 코스노리 틴트.
나 이건 생각 못했어. 어머, 어머, 이렇게 생긴 건 어떻게 하라고 선생님. 어머. 아니 요즘 틴트들은 이렇게 좀 유니크하게 나오잖아요. 아, 코스노리 틴트 짱 많이 쟁여놨는데 그러면은 들어가는 아이들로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너도 도와줄 거니? 도와줄 거야? 이쪽은 매트 립, 이쪽은 글로우 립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머랭이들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저 엄청 간단하게 끝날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밖에 보이시나요? 해가 떠버렸어요. 아침 9시 반이 됐어요. 어머, 막 틴트, 립 이런 것들 정리하는 게 하나하나 구분하고 유통기한 보고 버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오히려 더 일이 늘어났어요. 지금 버릴 것들 뭐 엄청 쌓이고 바닥에도. 어쨌건 그리하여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작은 좀 정갈하게 막 브랜드별로 갖고 와가지고 뭐 컬러별로 하다가 이제 밑에 부분 보면은 그냥 난리가 났어요. 그냥 쑤셔 박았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네요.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이게 택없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2개니까 8개 정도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어디다 둬요? 그쵸? 그래 너무 뿌듯하다. 와. 이쪽부터 이쪽 라인은 이제 베네피트 모아봤고요. 이쪽은 최근 디올 신상 고객님 보여드리고요. 이쪽은 이제 최근 입근 신상, 그리고 맥 라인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피곤하다. 밤을 샜네요. 그러니까 진작에 깨끗하게 살았으면 이럴 일이 없잖아? 머랭이들 저 복도랑 이제 현관을 엄청 깨끗하게 치웠거든요. 보러 가실까요? 택배 지옥이었던 현관이 이렇게 깨끗하게 바뀌었습니다. 저는 저희 집 현관이 이렇게 넓은 줄 몰랐어요. 정말 깔끔하게, 정말은 아니지만 정리를 했고, 여기 진짜 더러웠었는데 가방이랑 이런 거를 싹 치워가지고 깔끔해졌어요. 여기가 바로 그 화장품이 정말 쫘라라락 줄을 서고 있었던 복도입니다. 어때요, 머랭이들? 저 진짜 그래도 열심히 했죠? 와, 너무 뿌듯하다. 이렇게 보자면 네, 싹 치웠어요. 치우고 나서 늦은 시간이라 청소기를 못 돌리고 있었는데 이제 어느덧 아침 10시가 되어서 <laughs> 청소기 돌리면서 이제 마무리해볼게요. 오케이, 마무리하러 가자.
저희 엄마가 선물해준 물걸레 청소기 개시해볼게요. 우리 집에 청소광브라이언 와주셨으면 좋겠다. 반딱반딱하게 잘 닦았습니다. 와, 근데 이걸로 집 전체 하려면은 그것도 하루 걸릴 것 같은데요? 와, 아니, 누가 보면 집 청소를 안 하는 줄 알겠는데 맞아요. 집 청소 정말 잘 안 해가지고 청소기는 많이 돌리는데 이렇게 스팀걸레까지는 안 하거든요. 이 미뤄왔던 화장품 정리 택배가 정말 가득 쌓인 현관을 다 치우다니. 저희 집에 진짜 어느 정도로 막 화장품이랑 택배들이 쌓여있냐면 가끔 집에 이제 바퀴벌레나 이런 거 나올까봐 해충 소독해주시는 분하고 그리고 막 도시가스 점검해주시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그런 선생님들 오시면은 <laughs> 저희 집 오자마자 이 집은 택배 보내는 집이에요? <laughs> 집에서 택배 사업하냐고, 그러니까 뭐 쇼핑몰 같은 거 하냐 <laughs> 진짜 많이 물어보셨고 되게 민망했는데, 아, 이번에 오시면 아주 좀 뿌듯하게 딸꼬미 모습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치 꼬꼬야? 근데 방금 핸드폰을 보니까 <laughs> 제가 시켰던 쿠팡하고 택배들이 또 문 앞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좀 많이 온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와, 나 진짜 뭘 또 이렇게 잔뜩 샀어. 어떡해. 모르겠는데 이거 약간 도르마무 된 것 같죠? 겨우 현관을 치워놨더니 다시 택배가 하루 만에 이렇게 와버렸다. 언제쯤 저는 깨끗한 현관에서 살 수 있을까요?